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섬 제주에서 부동산 파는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농사를 지을 만한 토지를 찾고 있는 분이거나 대토용으로 농지를 찾는 분에게 적합한 토지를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현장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리는 토지는 지적상 도로가 없는 토지인데요. 도로에서 한 150m 정도 안쪽에 위치하고 있는 맹지입니다. 현재 농사를 짓고 있으며 현황도로가 있어서 출입하시는 데는 전혀 어려움이 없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물건지에 거의 도착했고요. 도로 왼쪽으로는 건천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현황도로가 되겠고요. 이 물건지까지는 도로에서 한 150m 정도 안으로 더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도로에서 본 토지로 들어가는데 현황도로가 있어서 출입하시는 데는 전혀 어려움이 없습니다. 이곳은 예전부터 현황도로로 사용하고 있어서 양옆으로 돌담이 쌓여 있고 폭 또한 아주 넓습니다. 현황도로 폭이 넓어서 트랙터가 충분히 진출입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곳이 도로폭이 가장 좁은 구간인데요. 그래도 한 3, 4m 정도는 되어 보입니다. 현장에 도착했고요. 그럼 내려서 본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현황도로를 따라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우측에 농업용수가 있는 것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좀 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좀 더 안으로 들어오시면 오늘의 물건은 우측에 있는 곳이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와 생산관리가 혼재되어 있습니다.
현재도 농사를 짓고 있어서 관리가 아주 잘 되고 있는 토지이고요. 토양도 아주 좋아서 농사가 아주 잘 된다고 합니다. 경계는 이 돌담이 쌓여 있는 부분이 이 토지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면적은 약 646평이고요. 평당 가격은 약 17만원으로 매매가가 1억 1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현황도로가 있고 농업용수가 있어서 농사를 짓거나 대토용으로 토지를 찾는 분에게 아주 적합해 보입니다.
네, 오늘은 지적상에는 도로가 없지만 예전부터 사용하고 있는 현황도로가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 소개해 드린 토지를 다시 한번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지목은 전이고요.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와 생산관리가 혼재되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646평으로 너무 작지도 크지도 않은 적당한 크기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 토지로 진입하는 현황도로는 좁은 곳이 한 3m 정도로 농사용 트랙터가 진출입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어서 농사용 토지를 찾으시거나 대토용 토지를 찾으시는 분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